안녕하세요, 다몰입니다. 오늘은 저희 다몰에서 제작한 13마력 가솔린 엔진 유압 파워팩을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준비한 50cc 유압 모터를 파워팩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퀵 커넥터를 이용해서 간편하게 연결을 하고 바로 엔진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시동을 걸고 나서 적당한 RPM에 도달한 후 유압 레버를 이용하여 유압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유압 레버를 이용해서 유압 모터의 경우에는 회전 방향을 컨트롤할 수 있으며, 복동 실린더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밀고 당기고를 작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과 같이 회전 속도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에 따라서 솔레노이드 밸브를 사용하여 버튼식으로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파워팩의 엔진은 13마력 가솔린 엔진을 사용하였으며, 용도에 따라서 6.5마력 가솔린 엔진 또는 10마력 디젤 엔진, 13마력 디젤 엔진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편의를 위하여 유압 게이지를 설치하여 현재 사용하고 있는 압력을 상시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유압 펌프는 마조띠 유압 펌프를 사용하였으며, 사용하는 엔진 또는 사용 목적에 따라서 다양한 유압 모터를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트 프레임과 유압 탱크는 스테인레스 재질로 제작하여 부식에 강하며 네 바퀴를 이용하여 이동이 자유롭습니다. 이상으로 다몰 유압 파워팩 테스트 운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